장관님,
네.
아까 김민석 의원님 사과 요구에 사과인지 이게 또 다시 덧붙이기를 하는지 이게 이해가 안 돼요. 고인이시지 않습니까? 그리고 어, 윤, 저 노무현 대통령님에 대한 사자 명예훼손으로 처벌받은 사람도 있고 사자 명예훼손에 해당할 수가 있어요. 아까 덧붙여서 골프를 많이 치는 거는 만인이 다 안 내용이다. 무슨 근거로 그렇게 얘기를 해요? 지금 장관께서 잘못된 게 윤석열 대통령은 뭐 족구니 농구니 골프니 부사관들과 골프니 하면서 애민의 상징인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하시고, 노무현 대통령님은 제가 비서관 했지만 성남도도 제가 같이 따라가고 했습니다. 그렇게 골프 그렇게 좋아하지 않으세요. 잘 치지도 못하시고. 그런데 그 매주 치는 쳤다라는 그 표현은 매우 적대적. 지금 모시고 있는 대통령은 그렇지도 않은데 애민, 애민의 아주 절절한 애민사를 지금 예, 읊고 돌아가신 지 오래되신 또 노무현 대통령에 대해서는 적대적인 감정에 기초해서 사실도 아닌 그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. 이 부분에 대해서 장관께서 거두절미하고 조건 붙이지 말고 사과를 하세요. 난 그게 장관의 기본적인 품성과 관련된 평가 차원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때요?
예, 의원님 말씀 존중합니다. 그 발언에 대해서 사과하겠습니다.
예, 마치겠습니다.
네, 김병주 의원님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장관님 아까 그 태릉 골프장에서 경찰 강수대가.